백서브 넣는 것부터. 자, 이제 일단 첫 번째로 돌아서서는 많이 대응을 안 하죠. 근데 왜냐면 이쪽으로 짧게 오는 게 부담스러우니까. 그래서 자, 준비해보세요. 자, 이렇게 빠르게 들어온다. 빠르게 들어오면 이 돌아서는 건 쉽지 않아요. 이제 그러면 어떻게 받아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상대가 백서브를 놓으면 회전이 이렇게 오죠. 그러면 나는 의식적으로 약간 중심을, 이 횡은 이쪽으로 휘잖아요. 그죠? 근데 백서브를 이쪽으로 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쉽게 받는 방법은 백서비스를 상대가 딱 눌러가면 약간 중심을 앞으로 들어오세요. 그건, 그건 너무 많이 들어왔잖아. <laughs> 준비. 자. 이렇게 하면 절반은 받아져요. 그죠? 이게 왜냐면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휘니까 내가 앞으로 딱 들어가면 좁혀져. 각이 일단 테이블에서 벗어날 수 있는, 뜨거나 옆으로 벗어날 수 있는 각이 많이 줄어들어요. 자, 준비. 중심만 살짝 앞으로 미세요. 자. 그치? 근데 그 상태에서 세이크든 페널티든 보면, 자, 서브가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이거 내가 이렇게 죽이려고 할 필요 없어요. 왜냐면 내가 몸을 이렇게 밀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냥 그대로 받으면 돼요. 자, 그렇지. 이렇게 빠르게 오는 백서비스는 회전이 많아요? 커트가 많아요? 회전이 많잖아요. 근데 그걸, 이거를 내가 이미, 자, 회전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는데 내가 이렇게 지금 잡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이렇게 누를 필요가 없잖아. 자꾸 누르다 보면은 공보다 라켓이 밑으로 내려가요. 그럼 들어가도 떠요. 이제 그 중심만 살짝 앞으로 밀어보세요. 자, 상대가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백서브 쓰는 사람은 없죠. 그러면 이렇게 딱 준비를 하면은, 이제 그럼 나도 중심이 살짝 앞으로, 그렇지, 살짝 앞으로.
발은 상관없나요?
발?
발이 앞으로 막 오른발
어, 발은 이제 공이 짧으면, 그죠? 공이 짧으면 들어오고, 그죠? 자, 준비. 자, 자, 상대가 딱 이렇게 백서브 준비 섰다 그러면 살짝 중심을 앞으로. 그렇지. 이렇게 하면 안 탄단 말이에요. 그죠? 요렇게 휘어나가니까 이렇게 받으면 되게 많이 떠요. 그래서 상대가 자, 오른손 오른손 경기를 한다. 백서브 준비를 했다? 그러면은 횡은 일로 빠져나가니까 앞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 그죠? 그래서 살짝만 앞으로 중심을 자, 잡고, 그렇지. 이렇게 하면 안 튀어나간단 말이에요. 그죠? 지금은 많이 숙였기 때문에 걸린 건데, 자, 그냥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냥 그대로. 이미 내가 회전을 내 몸으로 각을 잡아놨어요. 그죠? 그렇지. 그냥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냥. 그렇지. 그렇지. 이제 여기서, 여기서 봐봐. 자, 자. 커트가 들어오면, 그렇지. 각을 눕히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근데 지금도 보면 리시브 할 때 이렇게 해요. 그렇지. 백서브 들어오면 어떻게 하라 그랬죠? 이렇게. 그렇지. 자, 준비. 이렇게 자. 그렇지. 다시. 자, 지금 봐야지, 봐야지. 자. 그렇지.
그렇지, 그냥 각만 조절하면 된단 말이에요. 이거, 이거 이렇게 칠 필요 없어요. 그냥 가면 돼. 네.
밀려 들어올 때 백스윙 하지 말고 그냥 그냥 돼요.
음, 나 그렇지. 그냥 가야 돼. 백스윙 할 시간이 없어요. 왜냐면 내가 이렇게 주, 이렇게 회전을 죽여야 되는 거기 때문에 땡겨치면 안 돼요.
커트도 그냥 그냥 가고, 그리고 그냥 가고.
그렇지. 커트도 그냥 가면 돼. 야? 그러니까 얘는 여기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할 건지 이렇게 할 건지만 선택하면 돼요. 아셨죠? 이렇게 뺄 필요 없어요. 그렇지. 그렇지. 이거, 이거 뭐 특히 여자 선수들이 많이 넣잖아. 빠르게 따닥 이렇게. 그죠? 그렇지. 근데 거기다만 가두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휘는데 자꾸 이렇게 받으면 올라간다고, 위로 들어가도.
그거 힘만 힘만 전달해 주는.
예. 그렇죠. 이렇게 그냥 쓱 가면 돼. 자, 요렇게 휘잖아요. 그죠? 요렇게 휘잖아. 그러면 그대로 내가 중심만 앞으로 밀면 그 휘어지는 건 거의 없어진다고 보면 돼요. 이제 자, 그렇지. 그냥 그대로죠. 그러니까 무리하게 일로 뺄 필요도 없어요. 그냥 받으면 돼. 그렇지. 각, 각 조절, 각. 그렇지. 오케이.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렇지. 그러니까 네트에 닿잖아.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봐, 회전이잖아. 회전이잖아. 그렇죠? 확실히 회전은 확실히 속도가 빠르다. 그죠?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 있어요. 뭐냐면, 자, 서브가 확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제 패널 도니까 서브 확 들어오면은 이렇게 뗄 수 있는 시간이 거의 없죠. 그냥 받는 거예요. 그냥 세이크 받듯이. 아? 그렇지. 그냥 그대로 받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냥 그대로 받는 거예요. 자, 그렇지. 커트. 그렇지. 그대로. 그렇지. 중심을. 근데 지금 보면은 자꾸 도망가요. 뒤로 빠져. 이렇게 빠져. 그죠?
이거를 판단하는 시간이 좀 걸리니까 보려고 커트인지 엣지가 이게 바로바로 판단이 잘 안 돼.
<laughs> 네. 음, 아, 근데 이거는 약간 판단하는 기준은 아까 처음에 딱 판단을 잘한 게 뭐냐면 회전은 빠르다, 늦다?
빠르다.
빠르죠. 그치? 이게 조금이라도 하회전이 먹으면 속도가, 그쵸? 속도가 많이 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목, 느낌이 그냥 순수하게 상회전이니까 이렇게 백회전이 먹어서 딱 들어오잖아? 그러면 빨리 오고 커트가 먹으면 약간 찐득해요. 쭉 밀려오는 느낌이 나요. 이 두 개가 속도가 절대 같을 수가 없어요. 보, 보세요, 봐봐. 자, 빠르죠? 봐봐. 그죠? 커트가 먹으면 쭉 뭔가 이렇게 약간 찐득한 느낌 있잖아. 예, 그 느낌만 보면 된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받을 때 중심만 앞에 있고, 이제 받을 때 이렇게 받을 거냐 이렇게 받을 거냐만 조절하면 돼요. 자, 그렇지. 자, 지금 커트였잖아. 그죠? 봐봐. 자, 자. 그렇지. 그리고 상대방이 이게 소리로도 알 수 있어요. 서브를 딱 넣었을 때 커트가 많이 먹잖아요. 그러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죠? 근데 빠르게 오는 거는 약간 드득. 그죠? 드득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 소리는 잘 듣기 힘들잖아요. 근데 이게 느낌이에요. 공이 약간 쭉 오냐, 빠르게 오냐. 그죠? 예? 그렇지.
이게 커트인데도 약간 밀려오면 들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네. 네. 아, 근데 그렇게 사실 받아도 돼요. 근데 그렇게 받아도 되는데 그건 약간 억지잖아. 그렇게 하면 늦는단 말이에요. 왜냐면 이게 리시브할 때 이렇게 오래 하면 들어는 가겠지만 다음 준비가 안 되죠. 그래서 회전이 조금 커트가, 커트가 조금 섞이면 그냥 커트로 받는 게 사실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얻어맞을까 봐 이거를 하-
그지? 그지? 이렇게 하는 것도 맞기는 맞아요.
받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 더 그런 것 같아요.
음. 그지? 근데 이게, 이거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늦게 돼. 그 다음 동작이 늦게 돼요. 한번 들어보세요. 봐봐. 이게 늦게 된다니까. 이거 지금 알고 있으니까 되는 거죠. 근데 이 속도보다 더 늦게 할 거야. 아마 이렇게. 그럼 뭐 여기서 이미 공격 다 하는데. 그죠? 자, 준비. 자, 딱 백서브 자세 쓴다? 그러면 살짝 앞으로 그냥 따라오면 돼요. 그치? 그냥 따라오면 돼. 그치? 그러니까, 자, 이제 두 번째. 여기는 이제 어느 정도 커버가 되잖아요. 근데 백서브는 이쪽으로 왔을 때가 어려운 거예요. 휘어나가니까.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서브 넣으면 상대가 백서브 준비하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들어오잖아. 한번 받아보세요. 봐봐. 얘는 그냥 받아줘요. 왜냐면 앞으로 들어오게 될 테니까. 그러면은 여기 준비하면 되잖아요. 내가 게임할 때 불안하면 여기 준비하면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어차피 내가 불안하니까 자꾸 가려고 하다 보면은, 그죠? 얘는 그냥 이렇게, 네, 그렇지. 그냥 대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지? 그죠? 그냥 대면 들어간다고. 그죠? 나 준비하고 있다가 상대 백서브 준비한다? 앞으로 오면 돼. 그렇지. 여기를 못, 그러니까 내가 리시브를 이렇게 하니까 이 휘어나가는 각이 크니까 자꾸 뜨는 거란 말이에요. 상대가 백서브 넣으면은 멀어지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미 앞으로 들어가면 돼요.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오른손잡이 백서브가 왼손잡이 화서브죠.
왼손잡이가 서브하는 것처럼 살 들어오는
네, 그렇죠. 맞잖아. 그치? 왼손잡이 화서브잖아. 근데 왼손잡이가 서브를 여기서 넣으면 내가 리시브할 때 가운데 들어오죠?
예, 그렇게.
그럼 받기 쉽잖아. 똑같은 원리예요. 왜냐면 어차피 이게 같은 회전이잖아. 이렇게 휘는 회전이잖아요. 근데 왜 오른손잡이랑만 하면 오른손잡이가 아, 선생님 저는 여기가 불안해요. 왜? 여기 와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횡회전은 잘 받아지지. 이렇게 휘니까 여기서 받으면 되니까. 상대가 백서브 넣으면 딱 이렇게 딱 이렇게 왼손잡이랑 한다 생각하고 싹 들어오면은 그치. 각이 많이 좁혀지죠. 그러면 오십 퍼센트는 리시브가 들어가는 거야. 그죠? 자, 준비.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해도 되고, 그죠? 봐봐. 이렇게 들어오니까 얼마나 편해. 툭 치면 되고, 그죠?
그렇지. 이게, 그러니까 이쪽으로 욕심내지 말란 말이에요. 이거는 내가 완전히 자신 있을 때만. <laughs> 아, 준비? 그러니까 이건 걱정 안 해도 된단 말이에요. 이거 중, 내가, 아, 긴 것도 걱정되고, 여기도 멀고 그러니까, 어, 이렇게, 이렇게 돼, 이렇게. 그죠? 딱, 왼손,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왼손잡이랑 한다. 그렇지. 왼손잡이랑 할 때 왼손잡이가 여기서 이렇게 길게 놓으면 안 돌아서잖아요. 그냥 받잖아. 그죠? 그냥 받잖아. 똑같이 하면 돼. 그렇지. 또. 그렇지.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휘어나가는 이렇게 요렇게 휘는 성질들을 많이 자, 죽여놓으니까 내 몸이 자, 요렇게 요렇게 휜단 말이에요. 요걸 내가 몸으로 많이 죽여놓으니까 탁구대 안으로 잘 들어가잖아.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되잖아요. 그죠? 가까워졌죠?
가까우니까 포인트.
그지? 그렇지? 예, 리시브 할 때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제가 저랑 맨날 얘기하듯이 제가 가까워야 된다. 그죠? 그 회전을 정리하는 생각이 그런 거예요. 들어오면 돼요, 그냥. 이제 약간 앞으로. 그렇지. 잘, 지금 잘했어요. 괜찮아. 그렇게 움직여도 된다니까? 그렇지. 그렇게 움직여도 돼요. 왜냐하면 얘가 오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냥 들어간다고. 이제, 이제 커트가 왔을 때, 그렇지. 라켓 각을 조절해주고, 이제. 그렇지. 오케이. 다시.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망설여서 그래요. 그렇죠? 왜? 들어올 듯 말 듯 하면 안 돼요. 그냥 쭉 살짝 와주면 돼요. 그렇지. 반, 반보 정도만 와줘도 돼요. 이렇게 반보 정도만. 그렇지.
옆으로 가지 말고 그냥 앞으로.
예, 미로, 미리 반보 정도만 와줘도 돼. 자. 그렇지. 되잖아요. 얼마나 쉬워. 그죠? 그러면 리시브 글로 하면 구십 퍼센트 일로 오죠. 네. 아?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근데 여기 리시브 할 때, 리시브를 할 때 너무 이렇게 많이 비워두진 마세요. 항상 그래도 몸 앞에서 받는 게 좋아요. 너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너무 이런 식으로 받는 건 좋지 않아. 내가 항상 몸 앞에서.
또 이게 더 깊어가지고 깊어서 빼더라고.
예. 그치? 근데 내가 이쪽으로 움직이고 있지만 각은, 각도가 깊잖아요? 근데 회전은 어차피 이렇게 휘잖아요. 일로 나가는 회전이 아니잖아. 그죠? 자? 그렇지. 회전은 어차피 내 몸 쪽으로 오잖아요. 커트잖아요. 그치? 자, 그치. 자, 숙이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리시브 하실 때 제일 나쁜 습관이 뭐냐면 도망갈라 그래, 자꾸. 공이 닿지도 않았는데 멀어져, 회전하고, 그렇죠? 이 회전하고 가까워져야 돼요. 이제 이, 이 휘어나가는 회전을 최대한 내 몸이 줄여놔, 죽여놔야 돼요. 네.
죽여놔야 돼. 그치? 죽여놔야 돼. 그치? 그래야 안 튀어나가죠. 죽여놔야 돼. 그치? 그렇게 죽여놔야 돼요. 화서브든 백서브든. 그치? 요렇게 휜단 말이에요. 요렇게. 들어가도 떠요. 그치? 요렇게 죽여놔야 돼. 그렇지. 자. 그렇지. 그렇게 죽여놓으면 되잖아. 그죠? 그렇지. 리시브가, 어, 백서브가 너무 정말 부담스러우면은 그때는 왼손잡이랑 생각한다 생각하면 딱 돼요. 그치? 그럼 이거 봐. 내가 돌아설 생각도 아예 안 할 거 아니야. 그러면 딱 편해지죠. 짧게 오든 길게 오든. 그렇지. 그렇지. 좋아. 와줘. 그렇지. 와줘. 그렇지. 되잖아요. 잘하네, 이제. 그죠? 이게, 이게, 그죠? 이 오른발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하고 이렇게 딱 앞으로 막아놓는 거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는 거야. 그죠?
여기가 여기 여기 들어오니까 되게 편하네요.
그죠? 앞으로 중심을 살짝 넣어주니까. 그렇지. 네? 그러니까 문제는 너무 많이 오면 그렇게 될 수 있어요. <laughs> 네? 너무 많이 내가 예측을 해서 너무 많이 왔다. 그럼 어떻게 한다? 일로 쳐요. 자.
아, 이렇게.
그렇지.
아, 그럼 당길 수 있으니까.
정확해. 일로 치면 딱 정확해. 그죠? 내가 일로 오는 걸 알아서 이렇게 휘어나가는 걸 잡았다. 그러면 일로 딱 치란 말이야. 그러면 얘가 휘어나가는 힘이랑 내 힘이랑 만나서 세게 가. 그죠? 자, 자, 일로 좋게 미리 와보세요. 자. 그렇지. 자, 다시, 다시. 자, 자. 알겠죠? 훨씬 세게 가죠. 근데 분명히 리시브 할 때는 약간씩 늦는다고요. 완벽하게 내가 타이밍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로 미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준비. 그렇지. 오케이. 다시, 다시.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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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들면, 들면 안 되지. 그죠? 항상 이게 이 라켓이 이 공보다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그 커트 서브가 들어왔을 때 드는 리시브를 많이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커트 서브가 들어오면 그냥 커트하는 게 나아요. 그러면 회전이 되면 이렇게 들어버리면, 예, 예, 그렇죠. 회전이 되면 들어버리면 타잖아, 서브에. 그렇지. 그냥 가는 거예요. 그렇죠. 자, 커트가 오면 커트하고. 리시브는 제일 단순하게 하는 게 제일 잘하는 거예요. 뭐 그냥 막 커트가 오는 걸 막 이렇게 드는 게 잘하는 게 아니에요. 그치? 어? 그렇지. 자, 마무리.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